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베이글 보관법입니다. 베이글이 늘 이렇게 담겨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저는 그냥 바로 냉동실에 넣어서 한번 먹어봤는데 그렇게 하니까 해동할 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특히나 요즘 에어프라이기도 있지만은 토스트기에 이걸 반 잘라서 넣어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네, 그러려면은 베이글을 잘라서 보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되게 간단해요. 빵칼. 이렇게 빵칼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빵을 썰기 편하죠. 근데 만약 빵칼이 없어도 괜찮아요. 그냥 음, 아 과도. 과도로 하면은 좀 더 잘 잘려요. 식칼보다는 과도가 약간 이렇게 오돌토돌 하잖아요. 과일 깎는 칼 있죠? 어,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게 빵칼이죠. 빵칼을 보면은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오돌토돌 돌기가 있어요. 아, 이거 과도, 과도, 과일칼, 빵칼이 아니라 이 과도로 보면은 과도가 이렇게 울퉁불퉁 돼 있죠. 그래서 만약에 빵칼이 없으시면은 이렇게 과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오늘도 지퍼랩이 필요합니다. 지퍼랩도 같이 준비해 주세요. 만약에 없다 하면은 위생봉투랑 그 밀봉하는 그 집게 같은 거 있죠? 그거 있으면 그걸로 밀봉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진짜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열어줄게요. 이렇게 열어줄게요. 네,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그냥 여기 반 있죠? 이렇게 반 잘라주면 돼요. 커팅이에요. 이렇게 커팅해 주시면 네, 이렇게 되죠. 이렇게 커팅해 주시면 돼요. 그냥 딱 절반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됩니다. 아, 근데 만약에 아, 나는 말랑말랑한 걸 먹고 싶은데 이러면은 어, 냉동을 시켜놨다가 음, 하루 전날 아니면은 뭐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전에 이제 미리 꺼내서 두시면은 말랑말랑하게도 즐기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토스트기나 에어프라이기의 그 바삭함이 싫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되도록이면은 어, 한 베이글을 사서 한 하루 이틀 내에 그냥 상온에 두고 있다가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 굳이 이렇게 어, 커팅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만약에 음, 좀 나는 두고 베이글을 먹고 싶을 때 즐기겠다 하실 때는 저처럼 이렇게 커팅을 해서 밀봉해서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음, 토스트기에 이렇게 넣어서 네, 구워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게 즐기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제가 빵칼을 사용하지 않고 과도를 사용할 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과도로 해볼게요. 여기 똑같이 반이거든요. 빵칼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예요. 이렇게, 이렇게 절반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어니언이고요. 이게 블루베리인데 블루베리가 좀 더 좀 딱딱하네요, 베이글이. 그래서 좀 잘 안 썰리는 거지 이게 과도라서 안 썰리는 게 아닙니다. <laughs> 네, 빵의 차이로 저는 블루베리랑 어니언 두 가지를 샀거든요. 과도도 충분히 잘 썰리죠? 아, 이렇게 반을 자르는 이유는요. 이렇게 해야 크림을 바르기가 편합니다. 할 때 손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블루베리라서 잘 안 썰리는 거예요. 빵이 약간 질감이 다르네요. 네, 이렇게 하면은 끝이 났어요. 네, 이렇게 커팅을 다 해줬습니다. 꼭 베이글 장사하는 집 같네요. 이렇게 모든 것들을 다 커팅을 해줬고요. 네, 이거는 이제 진짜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토스트기에 이렇게 양쪽 넣어서 음, 한 일 단계? 그, 그 토스트 기계마다 좀 달라가지고 그런데 뭐 그렇게 오래 안 하셔도 되고 살짝만 해주셔도 돼요. 네, 우리 왜 식빵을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꺼내서 먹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지퍼랩에 같이 이렇게 넣어서 그대로 보관하시면 돼요. 그래서 똑똑 떨어지게, 아니면 보관할 때 이렇게 보관하셔도 떨어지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식빵처럼 꺼내서 토스트기에 넣어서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게 자르기도 편하고요. 이게 너무너무 말랑말랑해져도 자르기가 어렵고, 그리고 너무 깡깡 얼어도 자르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냥 바로 똑똑 뜯어서 토스트기에 딱 넣어서, 아니면 에어프라이기 넣어서 바로 잼 바르고 바로 덮어서 드시면 돼요. 굉장히 간편하죠? 네. 그럼 저는 지퍼랩에 어니언은 어니언대로, 블루베리는 블루베리대로 따로 담아서 밀봉할게요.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나중에 잘 떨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뚝뚝 떨어지게 넣을게요. 이렇게 지그, 지그재그로 담으셔도 돼요. 뭐 이렇게 저처럼 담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겹치기 이렇게 하면 잘 떨어질 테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해서 밀봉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람을 쭉 빼면서 닫아주시면 어니언 완성입니다. 네, 두 번째 블루베리를 담아줄게요. 블루베리도 똑같이 이렇게 베이글을 이렇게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넣어줄게요. 근데 이게 막 뭐 이런 식으로 포개져도 상관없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어, 오히려 잘 떨어져요. 이게 딱딱딱 이렇게 붙여서 딱 해놓으면은 떨어지긴 잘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퉁퉁 쳐서 <laughs> 그렇게 해야 이게 잘 떨어질 거예요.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 엇갈리게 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보관할게요. 그냥 막 담아줘도 돼요. 편하게. 짝만 맞추면 되는 거니까요. 나중에 짝이 안 맞으면 또 그러니까. 앞뒤로 해서 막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이 블루베리 지퍼라는 거, 여기, 여기 블루베리라고 써주셔도 되지만은 이렇게 보이게끔 해놓으면은 아무래도 빨리빨리 보고 꺼낼 수 있으니까 당연히. 네, 플레인이랑 어니언이면은 좀 헷갈리니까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이름을 한번 써주는 게. 그러면 블루베리 어니언 보관 끝입니다. 이 상태로 냉동실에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드실 때는 어, 드실 만큼만 열어서 똑똑 뜯어다가 상온에 두셨다가 드셔도 되고, 그게 아니면 어, 나는 토스트기에 넣어서 조금 겉바속촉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바로 토스트기에 넣으면 돼요. 뭐 해동할 시간 어, 저는 없어도 되더라고요. 그냥 똑같이 토스트 하듯이 이렇게 토스트기에 넣어서 해주시면 되고, 어, 아, 조금 덜 바삭한 것 같은데 난 조금 더 하고 싶다 이러면 한 번 더 넣어서 제일 낮은, 낮은 온도로 하시는 게 좋아요. 토스트기 할 때. 만약에 센 온도로 하면 타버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토스트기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아, 에어프라이기로 해도 되고요. 에어프라이기는 아마 한 백칠십 도에서 이백 도 하고 한 오 분 정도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잼 발라서 맛있는 브런치 하세요. 안녕. 오늘의 베이글 보관법이었습니다. 안녕. 아참! 네, 만약에 이렇게 베이글을 블루베리랑 어니언 둘 다 먹고 싶은데 이거를 하나씩은 다 못 먹을 것 같고 이럴 때 있죠? 그럴 때도 이렇게 보관해놨다가 블루베리 하나 반쪽, 어니언 반쪽 이렇게 꺼내서 두 가지를 동시에 즐기실 수 있어요. 네, 그럼 이만 안녕. 베이글 하세요.